행복을 향한 나의 눈이 번쩍, 지혜를 향한 나의 귀가 번쩍,
세상을 향한 나의 마음을 활짝 열리게 해준 신부님의 토요특강.
찬민수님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공식 전염병이 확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아, 까지 코로나가 유행이 됐죠. 전 세계가 얼음, 얼음을 했어요. 얼음. 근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땡을 했어요. 어, 그 사이에 저는, 어, 유튜브로 많은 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우리 국민들하고 소통을 많이 했습니다. 아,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됐습니다. 이제 코로나에서 좀 벗어나고 일상으로 돌아오고 있죠. 저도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상으로 돌아와서 이제 우리, 에, 다볼사이버성당 교우들, 또 제 강의를 듣는 많은 분들한테 우리가 이렇게 보통 일상을 살아가면서 부닥치는 문제들, 현실적인 문제들을 조금 정리해서 여러분들하고 강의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는 한 이십오 강 정도 준비를 했는데 이 강의를 들으신다면 적어도 삶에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강의입니다. 우리가 뭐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 오십 살, 육십 살, 칠십까지, 뭐 팔십부터는 뭐 죄 지을 것도 없고 거의 뭐 그냥 그냥 일상이죠. 물론 이제 늙어서 죽기 전에 자식들아 힘들게 하는 죄가 있기는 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제가 이제 한국 나이로 육십입니다. 한국 나이로 육십인데 이렇게 인생을 돌아보게 되면 자꾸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반성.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물론 잘한 것도 있죠. 그러나 잘못한 게 더 크게 다가오죠. 그래서 반성. 반성을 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회개를 해야 돼요. 하, 내가 하느님 정말 그동안 잘못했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너무 가슴 아픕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회개를 하고 내가 잘못한 사람들, 또 하느님한테 잘못한 거, 이웃한테 잘못한 거 회개를 하고 난 다음에 이해를 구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때 너무 부족해서, 아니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욕심을 갖고 있어서 잘못을 했다. 이해를 구하고 난 다음엔 화해를 해야 돼요. 화해.
화해를 하고 난 다음에는 보속의 삶이, 용서의 삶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해결할 수 있는 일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부닥치더라고요. 그 가운데 나를 미워하고 나를 괴롭히고 심지어 나에 대해 중상모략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게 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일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억울하죠. 분하죠. 정말 분통이 터지죠. 내가 하지 않은 행동, 내가 하지 않은 말들을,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사람들, 그것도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동료들, 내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나를 비난하고 헐뜯을 때 참 그 사람들 용서하는 일 쉽지 않습니다. 저는 육십 평생을 살아오면서 좋은 사람 많이 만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 주위에 가까이 있는 분들이 신부님 인복이 참 많은 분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좋은 사람이 아홉 명이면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한 사람 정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죠. 나를 아는 사람 중에 대개 반 이상은 나를 비난을 해요. 나를 헐뜯고 그 정도만 해도 훌륭합니다. 어, 대통령들도 그 좋은 당선 때 뭐 칠십 퍼센트 지지율, 육십 퍼센트 지지율 하다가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역대 대통령들 모두는 마지막 오 년 어, 끝날 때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주 드문 경우 이십 퍼센트 지지받는 대통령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통령도 열 명 중에 나를 지지하는 사람은 한 명이에요. 나를 비난하는 사람은 아홉 명이고, 근데 반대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아홉 명이고 에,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면은 화날 일이 아니죠. 그런데 아홉 명은 생각이 안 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왜 내 가슴 깊이 자리 잡는지 참 이상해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나한테 그동안 잘해준 사람들, 나하고 정을 나눈 사람들, 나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사람들, 우정을 나눈 사람들은 마음에 안 남고 나한테 상처를 준 사람이 마음에 계속 자리 잡는 거예요. 뭐 침대에 누워 있을 때 잠이 안 올 때 그 사람들 생각을 하면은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죠.
참 우리 인간이 아주 이상한 존재 같아요. 심지어 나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유포를 했어. 그런데 내 친했던 사람이 그거를 믿고 나한테 너 정말로 그렇게 못된 일을 했느냐, 너한테 실망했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내 마음이 질풍노도처럼 흔들리고 고요한 평화가 하나도 없이 깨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살아오면서 그런 경험을 아주 많이 했을 거예요. 친구들, 가족들, 이런 사람들한테 아마 이런 배신감, 이런 분노 많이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생태마을은 젊은 직원들이 많습니다. 직원이 육십오 명인데 외국인 노동자는 한 명도 없고 대한민국 젊은이들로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직원들 평균 나이가 서른한 살이니 얼마나 젊은 회사입니까? 그래서 저는 직원들에게 최고의 대우를 해주고 싶고 마음 깊이 고마운 마음으로 연봉도 중견기업 못지않게 지불해주고 직원 복지에도 많은 예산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심으로 진심을 다해 직원들에게 잘 해주었는데도 앞에서는 목숨을 바쳐 충성할 것 같은 표정과 행동을 했는데 자기들만 사용하는 카톡에는 자신들의 씨이오인 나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퍼부으면서 비난하는 젊은이들을 볼 때 가슴이 참 아픕니다. 그래갖고 그걸 우리 직원들이 우연하게 발견해갖고 그걸 다 캡처를 하고 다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런 직원들은 더 이상 신부님 데리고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직원을 내보냈어요. 근데 그 직원이 나한테 쌍시온 욕을 하고 험담을 한 것을 신부님 보시겠습니까? 근데 저는 안 봤어요. 그거를 보면은 미움이 더 가중될 것 같아갖고 아예 안 봤어요. 그러니까 별로 지금 미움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글을 쓴 직원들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저를 가슴 아프게 했죠. 그러한 직원들을 정말로 키워서 해외 연수도 보내고 유학도 보내고 그런 마음까지 갖고 있었는데 저를 배신한 거죠. 그런데 뭐 그런 배신은 제가 신부 생활 삼십삼 년 하면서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에요. 아마 여러분들도 살아오면서 그런 배신 많이 경험했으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내 등에 칼을 꽂고 배신하는 동료, 직원들을 만날 때 용서를 해야 하나, 이해를 해야 하나, 갈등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더욱이 신앙인들, 예수님이 입만 열면 용서하라고 그러고 화해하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신앙의 혼란도 굉장히 많이 겪기도 하죠. 심지어 나한테 경제적인 해를 끼치고 사기를 쳐먹고 도망가는 정말 믿었던 아래 직원들, 친구들, 심지어 친지들, 가족들까지도 내 인생에 하루 이틀을 고통을 주는 게 아니라 오 년, 십 년의 고통을 주는 이웃을 용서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사제요, 유명 강사요, 평창 생태 마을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콩 관련 생산 유통 사업을 하는 저를 바라보는 눈이 아주 긍정적인 눈들도 있지만은 곱지 않은 눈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에 대해서 비난의 댓글을 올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순수한 마음으로 생태마을을 운영해서 농약 안 치고 건강한 먹을거리를 만들어서 도시인들에게 제공을 하고, 심지어 암 환자들도 고쳐주고 당뇨, 혈압, 뭐 변비, 설사, 항암하는 이런 사람들한테도 건강한 먹을거리를 제공해 줘갖고 그들이 건강을 회복하게도 해, 많은 글들이, 제가 뭐 그걸로 책도 썼지만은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농약을 치지 않아서 땅을 숨쉬게 하고 땅강아지, 지렁이 이런 온갖 미생물들이 살아 숨쉬게 땅, 밭 이런 것 유기농 농사를 짓고 다볼사이버 성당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서 외롭고 병들고 어둠 속을 헤매는 사람들에게 길 안내를 하고 가난하고 헐벗은 이웃들 뿐 아니라 제삼국의 가난한 나라까지 힘 닿는 대로 도와주는, 저 나름대로는 착한 일을 열심히 하는데도 안 입고 온 눈으로 바라보고 인터넷 댓글에 베베꼬는 악성 댓글, 비방하는 댓글을 다는 사람들을 볼 때 신경질이 나고 화가, 분노가 일어납니다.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이러한 무례한 글을 함부로 올리나, 이 사람들을 전부 다 찾아내서 내가 그 사람들 공격을 해서 공경에 처하게 할까 하는 악한, 정말로 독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어, 뭐 보시기에 좀 제가 사실 새가슴이라 한 번도 항변하거나 공격하는 댓글을, 욕을 하는, 맞받아치는 댓글을 올린 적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인터넷 댓글에 올라오는 글 천 건 중에 나를 모함하는 댓글은 다섯 건 내지 열 건 정도 됩니다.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고 넘어가 줄 수 있어 라고 저를 위로하기도 합니다. 제가 아, 이게 뭐 유튜브를 운영하는 모든 운영자들이 그래요. 그 댓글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저도 사실은 거의 모든 댓글을 다 읽습니다. 댓글 읽는데 뭐 그렇게 시간이 많이 소요되지도 않아요. 한 십 분 내지 십오 분이면은 하루에 한 천 건 정도 댓글이 올라오는데 그거 거의 다, 다 읽어요. 그러면은 저를 비난하는 댓글은 다섯 건에서 한 열 건 정도 돼요. 물론 제가 다 지우고 다시는 댓글을 올릴 수 없도록 아예 우리 쪽에서 탈퇴를 제가 시키기도 합니다. 악성 댓글을 올리는 사람은 제정신은 아닐 거야. 미치거나 마음이 삐뚤어지거나 마음이 베베 꼬인 사람이겠지. 그리고 이제 그 용어를 쓰면은 이 사람이 천주교 신자인지 개신교 신자인지 비신자인지 금방 알아요. 그것도 아니면 내가 잘 나가고 성공 가도를 달리니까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올리는 것이겠지. 그리고 세상이 얼마나 다양한데 백이면 백 다 내 생각과 똑같을 수 있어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기도 하지만 나를 흉보고 욕하는 사람은 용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는 그러리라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하다 보면은 상사들, 동료들, 아래 직원들 이렇게 막 부닥칠 때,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또 뭐 성당 신앙생활을 하거나 또 교회에서 또 신앙생활을 하거나 봉사활동을 하거나 또 사회에서 여러 가지 뭐 그룹 모임을 할 때도 눈에 밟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나를 욕하고 뒤에서 험담하고 모략할 걸 내가 알았을 때 그들을 용서하는 게 쉽지가 않죠. 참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든 게 용서예요. 이천칠 년 전도연 주연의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영화관에서 봤었는데 그의 대한민국 영화 대상을 받기도 한 작품이기도 한데 저는 그 영화를 보고 정말 복잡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연 주연 신애라는 여성은 남편이 죽고 난 뒤 남편 고향이 밀양이었어요. 그러니까 밀양으로 내려가서 피아노 학원을 하면서 아들 하나를 귀하게 키우면서 살아가는데 아들 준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준이 다니던 웅변학원 원장이 그 핏덩어리 같은 아들을 유괴해서 돈을 요구했는데 뭐가 잘 안 맞아갖고 그 일곱 살인가 여덟 살 되는 핏덩이 같은 아들을 살해를 합니다. 이 아들의 죽음을 바라본 어, 신의 전도연은 미치죠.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 개신교에 귀, 귀의한 신의 전도연은 아들을 죽인 유배, 유괴범을 용서하겠다는 결심을 합니다. 여기서 참 중요해요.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 사람에 대한 끊임없는 화가 치밀으면 치밀을수록 내가 평화를 누리지 않아요. 그래서 괴로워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해야만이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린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어, 종교로, 개신교로 귀의를 하죠. 신혜는 교회 목사님과 교인들에게 내가 용서하겠다는 자신의 뜻을 밝히고 주위에서 목사님이든 성도들이 당신 정말 중요한 결심했다. 정말로 예수님의 <clears throat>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다. 이러한 격려 속에 유괴범을 직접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겠다는 마음, 결심을 합니다. 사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겪을 때 종교로 귀의를 합니다. 십자가에서 아무런 죄 없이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생각을 하면 용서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온몸이 썩어 들어가고 고름이 흐르는 나환자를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중풍으로 똥, 오줌 가리지 못하는 사람을 걸어가게 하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 절름발이, 배고픈 사람, 이혼한 사마리아 여인을 위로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착한 일과 정의로운 가르침만 펼치셨는데 아무런 죄도 없이 시기와 모함으로 십자가의 죽음, 고통을 겪으십니다. 온몸이 찢어지고 뼈가 부서지는 고통스러운 채찍을 맞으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예수님은 참으로 억울하고 부당한 처사를 겪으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음의 숨을 몰아쉬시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 정말 기가 막힌 이 지점에서 많은 신앙인들이 바로 예수님의 그 극진한 사랑을 보면서 그 기가 막힌 용서를 보면서 아, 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결심을 하죠. 그런데 정말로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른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강의를 듣는 분들도 정말로 나를 못 박은 사람, 음, 나를 정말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만큼 나를 괴롭힌 사람, 그런 사람 용서하는 거 정말 어려워요. 저는 뭐 이제까지 뭐 삼십 년 동안 강의하면서 그런 사람 용서하지 말라고 그렇게 강의 참 많이 했어요. 용서하지 말고 그냥 묻어두라고. 그걸 뭐 가슴에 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걸 되씹고 곱씹고 미움, 용서, 분노를 키우면은 결국은 자기도 파멸의 길로 가니까 그런 사람 그냥 무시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마지막에는 용서가 답이죠. 예수님은 나를 따르려는, 음, 따르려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지상 명령을 지키기가 참 힘들어요. 하지만 이 세상에서 너무나 억울한 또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아무 죄도 없는 어린 자식이 돈에 눈이 멀어 처참하게 내 자식을 죽이는 살인마를 용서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조두순, 요즘 조두순 씨가 아, 이슈로 오르고 있죠. 이천팔 년, 벌써 한 십육 년 전 얘기예요. 십이월 십일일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의 한 교회 건물 화장실에서 조두순이가 당시 여덟 살 초등학교 일 학년 던 여자아이를 납치해서 성폭행하고 신체를 훼손합니다. 피해 아동은 이로 인해서 성기와 항문 기능의 팔십 퍼센트를 상실해서 인공항문을 또 인공성기를 만들어야 할 수밖에 없는 영구장애를 입습니다. 이천십 년 일월 팔일 피해자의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서 임신과 배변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정말로 어, 다행스럽게도 생리적인 능력은 되찾았지만 이 어린아이가 싸워야 할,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됐겠죠. 정신적인 상처는 정말로 죽을 때까지 가는 거죠. 그리고 원래 이 여자애는 본래 의사가 꿈이었는데, 아, 유-, 의사가 되고 유명해지면 출소한 조두순이 자기의 존재를 알고 다시 찾아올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공포 속에서 더 이상 꿈을 포기하겠다라는, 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이 극악무도한 인간을 용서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조두순은 어, 얼마 전에 계속 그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는데 범위를 벗어난 조두순이 재판을 받는데 재판 중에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그래, 잘못했다. 잘못했는데 상식적인 것만 얘기하겠다며 여덟 살짜리 계집 아이 붙들고 그 짓거리 하는 그게 사람 새끼, 남자 새끼냐, 사람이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라고 전했다고 그럽니다. 어, 뒤이어서 에, 그 조두순은 절대 반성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런 조두순을 어린아이가 과연 용서해야 되느냐? 그 부모가 과연 용서해야 되느냐? 또 그를 지켜, 조두순을 지켜보는 국민들이 용서를 해야 되느냐? 이게 큰 숙제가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그만한 고통을 주는 사람을 과연 용서해야 되느냐? 이 문제 큰 숙제입니다. 음, 제가 젊었을 때는 그런 사람은 징벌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크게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고려시대 때 우리나라를 해안선을 침범하고 도둑질해간 왜 일본 외놈들 용서해야 되느냐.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에 우리 수도 없는 조선 죄 없는 백성들을 겁탈하고 죽이고 귀 자르고 코 자른 어, 외놈들을 용서해야 되느냐. 민족적으로 어, 천구백오 년에 을사늑약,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을 해갖고 삼십육 년 동안 이 나라를 정말로 침탈한 일본 놈들을 과연 용서해야 되느냐. 이러한 더 큰 명제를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과연 용서라는 것이 정말 우리 인성이, 우리 인생에 또 역사 안에서 정말 이게 가능한 일인가 고뇌하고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이어서 용서해야 되는 이유, 용서해야지 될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삶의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댓글을 많이 올려주시면은 저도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용서할 수 없는 인생의 경험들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